안녕하세요. 함께가자 동대문구 남재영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서울 약령시는 조선시대 가난과 질병에서 시달리던 백성들을 치료하던 구휼기관이죠. 보제원이 있었던 곳입니다. 전통 한의학과 선조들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 매년 10월이 되면 옛 보제원이 있었던 이곳 서울 약령시에서 한방문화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재미난 행사들이 펼쳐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한방의 맛으로 치유하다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된 한방문화축제는 약령시를 찾은 많은 분들에게 한의학을 보다 쉽고 즐겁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문화행사들로 마련됐습니다. 올해로 25회째를 맞는 한방문화축제는 보제원 제향의례를 시작으로 한방 약선김치 기증행사, 시민 노래자랑, 한방 별밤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한방문화축제와 더불어 서울 한방진흥센터에서는 프리마켓 한방의 놀장이 개최됐는데요. 한방문화축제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한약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 주셔서 더 많은 그 한약에 대한 효과가 더 많이 입증된 것 같아요. 저희 그 동대문 구청장님이 오셔서 또 격려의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축제가 더 잘 된 것 같아요.
한방의 놀장은 약령시 한방상품의 홍보를 위해 진행되는 행사로 동대문구 소상공인, 지역공방, 사회적 경제기업이 참여하여 이루어지는 프리마켓입니다.
갈수록 사람이 늘어나서 좋고요. 이렇게 약령시를 홍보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여기 있는 약재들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저 좀 바람이 있다면 젊으신 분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한방문화축제와 함께 개최된 이번 행사는 동대문구 소상공인 및 사회적 경제기업 등 24팀이 운영하는 마켓존, 나만의 레시피로 한방만두를 만들어 요리 대결을 펼치는 한방만두대전, 아카펠라 그룹 프리티가 공연하는 힐링 뮤직 콘서트, 조선 마술사 이경재가 펼치는 마술공연 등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한방 관련 체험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준비됐습니다. 서울 약령시 일대에서 다양한 한방체험 프로그램도 즐길 수 있는 한방문화축제와 함께 서울 한방진흥센터에서 진행되는 한방 프리마켓 한방의 놀장이 동시에 열려 약령시를 찾은 많은 분들에게 더욱 특별하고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가을의 끝자락 10월입니다. 나들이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요즘같이 선선한 날씨에 연인끼리 그리고 가족과 함께 이곳 서울 약령시에서 다양한 한방 문화를 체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까지 함께가자 동대문구 남재영이었습니다.